아빠가 들려주는 R 통계 등등 저희 강의를 듣거나 독자라면 꼭 알아두셔야 될 내용입니다. 오늘 아침에 한 독자분께서 제보해 주신 내용인데요. URL 문제점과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소를 여기 적어, 적어 드렸는데요. 여기를 가보시겠습니다. 어떤 문제인지도 설명해 드릴게요. 유튜브나 블로그 밑에다가 이 주소를 넣어 둘 테니까 필요하시다면 링크를 걸어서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필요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직접 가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링크를 가보시면 저희 블로그 글이 나오는데요. 제가 책이나 강의에서는 항상 짧은 유알엘을 써서 표시합니다. 왜냐하면 짧은 유알엘을 쓰면 이름이 통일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앞에 있는 요까지 tinyurl 닷컴까지는 다 공통이에요. 그리고 여기 뒷부분이 그 이름을 나타내는데 이름이 어떤 내용인지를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t-test와 그 plot을 그렸다. 비즈원 plot이다. 그래서 데이터 시각화를 위해서 어떤 plot을 그리면 그 plot에 해당되는 이름이 나와 있는 거죠. 피라미드 차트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클릭하시면 실제로는 여기가 단축 유알엘이고 실제로는 오른쪽에 있는 긴 유알엘로 가요. 실제 주소는 이거죠. 근데 이것들은 이름이 되게 깁니다. 그리고 복잡해요. 규칙성이 좀 없어요. 뭐 나름대로 규칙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규칙은 아니고 아주 약간 불규칙하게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너무 길어져서 찾기도 힘들고, 이걸 또 책을 보신 분들은 이걸 써야 되거든요. 여러분의 웹 주소에다가. 그래서 쓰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단축 주소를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나마 좀 짧게 보이고 그 이름만 알더라도 의미를 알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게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는 그런 문제가 없었는데 어떤 병원에서는 이 tinyurl 닷컴 이거를 스팸처럼 여겨서 접속을 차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쳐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주소를 직접 입력해야만 되도록 됩니다. 사실 tinyurl 닷컴도 유명한 게 아니에요. 더 유명한 것은 어, 네이버 단축키라든지 또는 구글 단축키라든지 뭐 다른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인데 이거는 사실 아주 유명하지 않은 건데 뭐 이제는 유명해졌나 봅니다. 제가 처음 구할 때는 이것은 유명한 게 아니었거든요. 대부분의 경우에 여러분들이 책에 나와 있는 또 강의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그 링크 주소를 바로 클릭해서 가시면 되고, 만일 어떤 특정한 그 장소에서 연결이 안 된다 그러면 그 주소를 제 블로그에서 찾아서 옆에 있는 요거 요걸 검색하시면 바로 링크가 되니까 제 블로그 오시면 바로 클릭하시면 손가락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거를 다 일일이 다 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제가 이 블로그 주소를 썼으니까 찾아가시면 되고, 또 이제 제 블로그 주소를 보시면 와 보시면 이게 이제 데이터 시각화, R로 하는 통계, 그 다음에 메타 분석, 그 다음에 뭐 머신 러닝 뭐 관련된 제가 만들었던 많은 유알엘들이 다 모여져 있거든요. 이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다 모여 있어 가지고 실제 이게 보니까 칠백 몇 개가 있어요. 그만큼 제가 많이 만든 거네요. 뭐 엄청나게 만들었네요. 하나 만드는데 뭐 하, 하루 이틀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건 뭐 진짜 많이 만들었는데 이걸 다 쓰셔도 되고, 실제, 실제로는 제가 이걸 적당히 분류를 해뒀거든요. 이렇게 예를 들면 이걸 하나 갖다 쳐요. 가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가보시면 여기 있고, 여기 보면 다 제가 이거를 나름대로 분류해뒀어요. 이건 데이터 시각화, 데이터 시각화, 데이터 시각화, 여기까지는 데이터 시각화고요. 여기는 아, 여기까지 데이터 시각화고, 여기는 통계, R 통계, 이거는 메타 분석, 이건 머신 러닝, 이건 샘플 사이즈 계산하는 거, 이건 뭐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분류해둔 링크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유알엘 이 닷컴을 직접 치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유알엘 닷컴 어쩌고저쩌고 그걸 쳐서 이렇게 직접 타이핑을 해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주소를 아시면 어, 쉽게 찾아갈 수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시면 맵 처음에는 이렇게 하시다가 요 주소를 가셔서 여기서부터 좀 찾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찾아갈 수 있는 길을 많이 만들어 뒀거든요. 제 책의 독자분들은 독자분들대로 찾아갈 수 있고, 제 책의 독자가 아니라 유튜브를 보시거나 블로그 보시는 분들은 그걸 찾아갈 수 있고, 또는 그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링크만 걸어도 찾아가려면 찾아갈 수가 있어요. 여러모로 이렇게 막 그물처럼 막 얽혀설켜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찾아갈 수 있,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만들어 뒀으니까 알아서 찾아오셔가지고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